오늘은 2025년 3월 26일 25년 첫 번째 목표 도전 용기 선언문 85일차입니다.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히 하려고 부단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 분명 목표는 이루어질 테니 꾸준히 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렇죠. 오늘도 어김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용기 선언 외쳐보겠습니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저는 2024년 세 가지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중 한 가지는 지방 18kg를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 이 용기 선언을 외치는 대단한 건 없습니다. 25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짐을 기념하여 여러분과 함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나이스. 오늘 수영을 다녀와서 그런지 무지하게 힘드네요. 유튜브 배불뚝이의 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 봅니다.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머릿속이나 마음속 고이 접혀 있을 목표들 아직 실행이 안 되고 있다면 언제든지 지체 없이 당장 연락주세요. 꼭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조용히 되세요. 나이스. 그렇죠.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용기 선언 해냈습니다.
요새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 몸이 좀 힘든 면이 있는데 힘들 때가 발전할 때라고 믿기 때문에 발전을 위해서 힘들어도 계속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대한민국 곳곳에 파이팅! 그리고 자신감이 널리 퍼지는 그날 꿈꾸며 오늘도 멋지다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도! 나이스! 전화해주세요. 다음에 뵐게요. 그렇지, 너무 좋다. 모두 모두 좋은 날 되세요. 화이팅!